아니 콜라 500ml냐고 왜 물어봐? 딱 봐도 1.25잖아. 어? 딱 봐도 1.25인데 왜 500이라고 물어보는 거지? 딱 봐도 1.25잖아. 얼굴이랑 비교했을 때. 추천받음. 지금 주문되는 곳. 1. 노모어. 2. 임실치즈. 3. 비스트로. 피자집 겁나 많네. 뭐가 이렇게 많냐 피자집이. 허리 피자. <laughs> 아 또?
카톡 확인.
왜? 아 시켜주신다고? 고맙습니다. 맛만 따졌을 때 어디가 1타야? 임실치즈가 결국 정답인가? 임실?
비건 피자에 페퍼로니 베이컨 추가.
아 비건 피자에 페페로니 베이컨을 추가하면은 그게 비건이 아니잖아. 아 몰라, 나 오늘따라 좀 임실 피자가 땡기네. 야, 임실도 가자.
배달 요청사항에 1층 문 두드리고 이정호 찾으라고 해뒀다.
헤이,
크크 수고하거라.
내가 1층까지 어떻게 내려가. 아 일단 먹자 피자를. 야식이 땡겨서 방송을 킨 거니까. 아,
살 너무 많이 빠져 보이는데 풍채 유지 부탁드려요 유유.
에헤? 세 장 겹쳐서 5분 안에 먹기? 오, 오, 와우. 지금 몇 분이야? 38분? 38분. 와.
마운자로 차려 크크.
야, 존나 맛있어. 와. 임실 피자가 맛있어. 치즈가 진짜 맛있네.
피자 먹을수록 머리가 커지는 것 같은데 나만 그럼?
속보 마운자로 CEO 한 뚱뚱한 동양인의 방송을 본 후 자택에서.
이렇게 두꺼우니까 이렇게 좀 먹는 맛이 있다 또. 꼭꼭 씹어 먹어야 돼. 그래야지 살이 안 쪄. 꼭꼭 씹어 먹는 사람은 살이 안 쪄요. 이거 임실 치즈 피자입니다.
와. 꼬다리 먹냐고? 꼬다리 안 먹는 놈들은 그냥 방송에서 나가.
정보 치즈 추가에 치즈 크러스트 추가라서 3조각으로 4조각 먹는 효과임.
파파존스랑 거의 지금 삐까치는데? 되게 맛있다, 임실치즈피자. 맛있어.
파파존스보다 맛있음?
치즈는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42분? 오케이. 1분 남았으니까 스킵할게요. 성공! 이게 노멀한 상태에서는 펩시 제로가 더 맛있는데 피자랑 같이 먹을 때는 코카콜라 제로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코카콜라가 탄산이 더 세거든. 아, 근데 진짜 임실치즈피자 치즈의 체급이 굉장히 뛰어난데? 파파존스보다 치즈만큼은 한 수 위인 것 같아. 피자의 전체 퀄리티는 파파존스가 더 높을지 몰라도 치즈만큼은 여기가 더 나은 듯? 코트? <laughs>
근데 앞머리는 핑킹 가위로 자른 건가요?
아, 좀 땀나서 그래. 이거는 좀 거절할게요. 왜냐면은 10,000원도 중요하지만 나는 이 음식을 좀 즐기고 싶어. 스쿼트 하면서 먹으면은 솔직히 즐기지 못할 것 같아. 솔직히 세 조각 겹쳐서 먹은 건 맛있었거든요? 슬슬 배불러. 아까 세 조각 겹쳐서 먹은 게 좀 칼로리가 셌나봐. 슬슬 배부름. 조금 쉬었다가 한 조각만 딱 더 먹고 그만하자. 미션은 실패할게. 아, 난 억지로는 안 먹어. 딱 한 조각만 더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 아니, 콜라 500ml냐고 왜 물어봐? 딱 봐도 1.25잖아. 어? 딱 봐도 1.25인데 왜 500이라고 물어보는 거지? 딱 봐도 1.25잖아. 얼굴이랑 비교했을 때. 즐겁게 오케이. 아, 이건 너무 좋아. 어차피 한 조각 먹을 생각이었으니까. 아, 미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차피 즐겁게 한 조각. 아주 즐겁게 한 조각. 저는 진짜 음식만큼은 다른 건 몰라도 그냥 제가 먹고 싶을 때 즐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맛있게 먹는 그게 좋아요, 음식은. 세 조각 내일 아침에 먹으면 되지. 나는 피자를 5, 3으로 먹을 때가 제일 아름답더라. 첫 끼에 이제 5조각 먹고 3조각 남긴 다음에 아침에 딱 3조각 먹으면은 아침 대용으로 딱 5, 3. 이게 좀 딱 깔끔하지 않나. 근데 식은 피자 맛없다 하는데 식은 피자 맛있어. 진짜로. 아침에 피자 먹으면 속 안 쓰린가요? 왜 속이 쓰리지? 아침에 피자 먹는 게? 괜찮은데?
<coughs>
크크 취준 너무 힘들어요. 어케 이겨내죠. 포공박사 따낸 분 조언 듣고 싶어요.
취준. 나는 이제 취준은 아니고 뭐 비슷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나는 이제 박사를 땄잖아. 취준도 그렇고 박사도 그렇고 결국 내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결과가 이제 미지수인 게 그게 두려운 거잖아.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거니까. 타의에 의해서 그게 결정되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 할 때는 이제 멘탈이 많이 깨지잖아요. 박사도 똑같거든. 이게 지금 될지 안 될지 모르기 때문에 머리가 아프단 말이야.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 될 때까지 박으니까 뭐라도 되더라. 어? 그냥 뇌를 비우고 될 때까지 하니까 되더라고. 했던 실험 중에 가장 오래 했던 실험이 실험 하나만 잡고 반년 동안 했던 실험이 있거든요. 그거를 결국 성공을 시켰어. 잘 찾아보면 있을걸? 기다려봐. 이건데 여기 세포 보이죠? 이거 세포들. 골모세포야. 골모세포. 이게 임플란트 실험을 한 건데 내가 개발한 임플란트 위에서 이 세포가 자라나기까지 try한데 반년이 걸렸어. 맨날 해도 그냥 위에처럼 그냥 애들이 다 뒤지고 그냥 굶어 뒤지는 거야. 반년 동안 실험하다가 겨우 키워내가지고 딱 이거 그 논문에 게재한 거야. 근데 저 실험 한 번 하는데 얼마나 걸리냐 시간이 2주가 소요돼요. 2주. 그러니까 한 달에 두 번 할 수 있는 거지. 10번 찍어가지고 나무가 쓰러져가지고 그걸로 논문 낸 거야. 데이터 내가지고. 논문 하려고 하다가 실패한 적 있나요? 많지. 수없이 많지. 거기서 자고 맨날 생활하는 이유가 시간을 그냥 때려 박지 않으면 이게 결과가 안 나오니까 그냥 거기서 사는 거야 그냥. 아무튼 뭐 그래서 취준을 이제 어떻게 하냐. 저는 이런 마인드를 해요. 그러니까 내가 다른 생각을 thinking을 했을 때 결과가 달라지냐 라는 질문에 달라지면 그거에 행동하면 되거든. 근데 어차피 나는 취준을 해야 되는 입장이면은 어차피 옵션이 그거밖에 없잖아. 그러면은 뇌를 비워. 아, 해야 되니까. 그런 마인드로 하다 보면은 아니, 뭐라도 돼. 걱정하던 거보다 생각보다 할만하고 그냥 뇌 비우면은 뭐라도 되고 그냥. 내가 이 피파 선수가 필요해. 근데 내가 BP가 없어. 써야 할 것 같아. 뇌 비우고 그냥 돌려야지 빠친코. 그럼 그냥 뇌 비우고 그냥 돌려야지.
피자 만져서 기름진 손으로 머리 만지고 의자 만지고 마우스 만지고 아주 범벅으로 만드는구나.
휴지로 닦고 있어요.
씨앗 창고죠. 씨앗 창고. 씨앗 창고. 씨앗 창고.
연구실에서 실험했구나. <laughs>
또 봅시다.
우리 연구실. 옛날에. 저 때 몇 킬로였냐고요? 지금보다 더 쪘었지, 저 때.
저때 뭐야 한 거 보다가 후배한테 걸렸다면서요.
아니, 뭐 야한 거 보다가 걸린 게 아니라니까? 나는 몰랐어. 만화에 집중을 하고 있으니까 몰랐는데 화면이 있으면은 중간에 만화가 있고 양옆에 뭐 또 광고, 뭐 야나올 광고 이런 게 이게 양옆에 이게 이 광고가 있는 거야. 보다가 이제 실험 알람을 보통 맞춰놔요. 어떻게 생긴 알람이냐면 실험실에서 쓰는 알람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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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요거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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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걸 씁니다. 이거 보다가 타임이 울려가지고 실험하러 가야 되겠다 해서 그 상태에서 실험을 하러 간 거야. 근데 그때 하필이면 그 양옆에 배너에 광고가 야나올 광고가 있었던 거예요. 지나가던 다른 여자 후배가 그걸 보고 카톡으로 오빠 화면에 이상한 게 떠 있어요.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된 거.
이 돼지 새끼는 이런 썰은 자세하게 푸는데 연애 썰 풀어달라 하면 어물쩡 어물쩡 넘어가더라.
근데 정말 정말 다행인 게 뭐였냐면은 연락 준 여자 후배도 걔도 씹덕이야.
크크크크크 왜인지는 모름.
그래서 조금 좀 말이 통했어요. 그리고 저 지금도 탑툰 보시면은 저 결제 내역 보시면은 VVIP예요. 저는 돈 내고 볼 수 있으면 다 돈 내요. 요즘 탑툰 뭐 보나요? 구멍가게 열렸습니다. 선생님의 노력, 구멍일지 문단속, 뭐 아무튼 등등. 예. 예, 뭐 한 조각 정도는 뭐. 예.
저녁에 5개 아침에 3개 먹는 게 제일 아름답다던 이정호는 어디로 개척하고 다녀나가는 듯이 피자 자연스럽게 먹고 있냐?
3만원 미션 들어왔잖아. 그래서 한 조각 정도는 먹을만 하니까. 미션 타야지 이거. 어? 또 현질할 거 아니야. 이제 근데 진짜 미션 들어도 안 먹어. 그만 먹을래. 배불러. 진짜 배불러. 딱 여기까지만 먹을게. 진짜 여기까지만 먹을게. 배불러. 너무 배불러. 아, 스탑. 자, 저도 오늘은 공식 경기 조금만 뛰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Honey, oh honey, 많이 보고 싶어. 그 누구의 가슴에서 울고 있나요? Honey, oh honey, 슬픔 속을 떠나.